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6장 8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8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교독할 텐데요. 조금 길지만 우리가 천천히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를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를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자들을 숨겼음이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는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상당히 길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 성을 점령하는 사건을 다루고 있어서요, 그렇게 어려운 본문은 아닐 것입니다. 어제도 하나님께서 여리고 성을 점령함에 있어서 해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의 내용과 동일한 내용을 먼저 어제 한번 더 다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에 대한 시행으로 오늘 그 일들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인사이트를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그 여정 가운데 여리고 성은 매우 중요한 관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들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마주하는 성이기도 했지만 또 가장 규모가 있고 또 가장 정복하기 힘든 견고한 성이 바로 이 여리고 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리고 성에는 가나안 민족이 살았죠. 가나안 민족 중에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낙 자손, 거인으로 알려진 이 아낙 자손이 그 일부였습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성을 정탐할 때 많은 정탐꾼들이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다 라고 말할 정도로 이 성은요, 그 거인 족속인 아낙 자손이 함께하고 또 그 겹겹이 쌓여있는 그 성읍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정복하는 일은 불가능한 일에 가깝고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예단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잘 읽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건 안에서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하나님의 그 방식대로 가나안을 정복해 가시는 것을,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일에 있어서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일에 길을 여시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 삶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다 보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수많은 장애물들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작은 문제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큰 문제, 우리가 해결하기 어렵고 또 여러 가지 큰 문제에 봉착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발견하고 또 우리 삶에서 순종으로 이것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여리고 성과 같이 견고한 것 같은 문제들, 또 크게 보이는 문제와 상황들을 돌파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매우 비상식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한다면 성을 점령할 때 싸움에서 이기려면 강하고 좋은 무기들을 준비하거나 또 싸울 전략을 짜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저 이스라엘 군대들이요, 진영을 이루어서 성을 한 바퀴씩 하루에 한 번씩 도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요, 하루만 도는 것이 아니라 무려 7일가량 동일하게 행진을 이어가는데요, 똑같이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는 이러한 수고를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그 성의 주변을 7번 돌죠. 이것을 도는 목적 또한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정탐을 위한 거나 아니면 정찰을 위한 것도 아니고요, 싸우기 위한 일도 아니었고요, 아니면 적을 교란하거나 어떤 전술로 이것을 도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성을 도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혹시 이같이 이해되지 않는 일들의 반복적인 삶을 살아갈 때가 있지 않으신지요? 속 시원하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반복적인 일들을 우리 가운데 두셨는지 알려주신다면 우리가 버티고 또 그 길에 걸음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고 힘이 될 텐데, 아무런 어떤 목적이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그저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신다고 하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만약 하루 돌고 그 다음 돌 때 무엇인가 달라져 있거나 아니면 변화가 조금이라도 우리 삶에 보인다면요, 아니면 이유가 있을 거야, 추측이라도 할 수 있는 어떤 것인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면 7일이 될 때까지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을 텐데요. 7일이 될 때까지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5절에 보면 7일째 되는 날 같은 방식으로 7번이나 돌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일의 반복과 같은 방식의 변화 없는 삶에 새로운 것을 우리가 찾고 새로운 방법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때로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7일이나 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반복적으로 우리는 돌았습니다. 그런데 변화가 없네요. 이 정도 되었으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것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는 내 방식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새로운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약 우리 가운데 이 길이, 만약 우리 가운데 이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일이라면 순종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들을 성을 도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시지 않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의 말씀만을 듣고 그대로 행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여리고 성을 점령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부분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말씀 그대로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더할 수도 있고 내 상황과 환경을 우리 삶에 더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상황을 대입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바라보는 일들을 그들 가운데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또 그 순종의 길을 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가 이 길을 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잘 알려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또 특별히 내 삶 가운데 변화나 예측할 수 있는 무엇인가 발견되는 것이 없어 보여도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다면 나의 방법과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방법과 뜻이 먼저임을 기억하고 내 중심에 하나님을 두는 선택을, 그 결정을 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요즘에 그 새해가 되어서요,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면서 개인적으로 제 안에 기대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보고 싶은 변화도 있고요. 또 제 신앙에서부터 또 우리 교회와 또 여러 가지 삶의 환경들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흥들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시즌이라고 말하는 이 가운데요, 여전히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고 또 변화되지 않는 환경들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가? 또 하나님께서 내 삶에 관여하고 계신가? 또 참된 부흥이 과연 일어날 것인가? 그런 마음들이 들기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붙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때 아직 변화되지 않는 것 같고 아직 내 생각처럼 무엇인가 상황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먼저 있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요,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 어떤 목적이나 전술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하는 그 순서 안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보여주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진영을 이루어서 이제 이 여리고성을 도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돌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요, 누가 앞에 섰죠? 네, 무장한 군사들이 선두에 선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곱 제사장들과 일곱 양각 나팔을 든 이 제사장들, 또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앞섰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앞에 본문을 보시면 그렇게 여길 수 있지만 그 자세하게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은요, 무장한 군사가 먼저 앞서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양각 나팔을 잡은 이 7명의 제사장들이 그 뒤를 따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따르고요. 이어서 그 뒤에 후군들이 궤를 따라서 이동하고 있는 이 행렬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행렬을 설명하는 것이 이길 수 있는, 싸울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 행렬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한 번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진영을 이루어서 행진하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냐면요, 제사장들과 그 궤가요, 중앙에 포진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장된 군사가 앞서 행하고 그 뒤에 후군들이 따르는데 그 중심에, 그 가운데에 제사장들과 언약궤가 중앙에 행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절을 함께 보실까요? 우리 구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눈여겨봐야 할 것은요, 여호와의 궤입니다. 궤. 오늘 본문에 담긴 여호수아의 6장에 무려 10번이나 궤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는데요. 이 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여호와의 궤, 언약궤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시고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이스라엘의 행진, 그들의 전쟁에 있어서, 또한 전쟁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의 여정에 있어서, 가나안의 정복에 있어서 그들의 진영 한가운데 무엇이 있어야 하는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있어야 하는데요. 이것은 우리의 삶의 중심 가운데, 또 어떤 사역 가운데, 또 삶의 여정의 중심 안에요, 반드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방법이 문제가 아니라, 어떤 사람의 전략이 아니라, 세상의 논리와 상식이 문제가 아니라 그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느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계시지 아니하느냐, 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일상 가운데 있는 것 같아도요, 또 때로는 우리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의 중심에 임재하신다면, 또 우리의 어떤 일들과 사역들과 우리가 나아갈 그 방향 가운데 하나님께서 중심 가운데 포진해 계신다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보는 것입니다. 겉으로 부흥하는 것 같고요, 겉으로는 화려한 삶에 사는 것 같고 변화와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요, 그 중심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 중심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면요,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지 않으면요, 여리고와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여정과 발걸음 가운데 그 진영의 중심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과 신뢰의 고백이 있으십니까? 원하긴 우리의 삶의 여정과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취하며 순종의 길을 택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어서 여리고성 정복할 때 이제 나팔을 불고 그 성을 향해 돌진하며 나아갈 때 기생 라합과 그 가정이 구원을 받는 사건을 함께 우리가 본문에서 읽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며 순종함이 얼마나 위대한 선택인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가, 우리 가운데 승리를 가져오는가 볼 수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길이야말로 이 기생 라합과 그 가정이 생명을 보존했던 것처럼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는 길이고 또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뿐만 아니라 가장 위대한 선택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리고를 도는 모습 또한 그 순종의 걸음이었지만 이 여리고 안에 정말 이 척박하고 어두운 이 정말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그곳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이 기생 라합과 이 가정은요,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사인이 있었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기생 라합에게 임재되어졌을 때 그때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반응했던 것이죠. 여리고는요, 강한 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강한 민족이 그 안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합은요, 기생 라합은 여리고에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충분히 자기가 살고 있는 이 민족 가운데 자신의 삶의 터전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요, 또 작고 연약해 보이는 이 이스라엘 민족을 우습게 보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인을 주셨을 때 그냥 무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이야기하셨을 때 그는 순종함으로 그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습니다. 자신의 상식이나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리고의 점령 사건은요, 하나님의 방법과 뜻을 내 삶의 중심에 두고 믿음으로 행하는 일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줍니다. 여리고 성은요, 가나안 땅의 가장 첫 관문이자 가장 중요한 성이었습니다. 영적으로 보면요, 여리고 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과 순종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시험대였습니다.
우리도 어떤 일들을 결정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일들에 대하여 나아갈 때요, 가장 첫 번째로 이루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 걸음의 중심에 여호와의 임재와 말씀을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는 우리 삶에 때로는 루즈해 보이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 변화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 하나님을 따라가기 쉽지 않고 말씀에 반응하기 쉽지 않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시고 우리의 문제와 상황을 정복하게 하실 것을 믿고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눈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주님, 나는 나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 상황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상식과 논리와 어떤 방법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유일한 방법이시요 이유이시며 소망이십니다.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정복하는 이 정말 중대한 사건 가운데 우리의 삶을 비춰봅니다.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떤 이유와 목적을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그저 그냥 순종하라 말씀하실 때 참 이것이 쉽지 않아 보이고 정말 과연 우리 삶 가운데 참된 부흥이 일어날 것인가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나의 방법과 내 논리와 내 어떤 목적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일단 그물을 내림과 같이 순종의 걸음을 떼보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때에 이르실 줄 믿고 우리가 믿음의 순종의 삶을 걸어가는, 또 하나님의 임재를 내 중심 가운데 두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삶의 모든 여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오늘의 시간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이 정말 가나안 땅의 점령의 첫 관문인 여리고성을 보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무너질 것 같지 않고 여전히 루즈하며 여전히 우리 가운데 주님 산재해 있는 이 삶의 문제들과 상황들과 주님 우리 환경들 가운데 주님 말씀을 들고 우리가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는 것이 쉽지 않아 보이고 때로는 무모한 것 같아 보이고 때로는 주님 변화되지 않는 삶의 모습들 가운데 주님 바위 안에 정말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이 주님 그렇게 힘든 여정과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그 임재 안에 우리가 머물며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믿음으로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고자 선택할 때, 순종의 걸음을 하루하루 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뒤를 돌아보며 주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들을 우리가 볼 때 하나님 내 방법대로 이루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앞으로도 우리 삶의 여정들, 우리가 새로운 시즌을 말하고 있는 이 때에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중심 가운데 여호와의 임재가 주님 먼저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삶의 중심 가운데 주님의 모시고 주님의 임재를 바라며 주님의 사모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인 무기를 들고 이 땅 가운데 나아갈 때 그 중심 안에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신뢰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주님이 여리고 성을 점령하는 이 시즌, 주님 첫 관문 가운데 믿음을 요구하시며 순종을 요구하실 때 오늘 우리 시대 가운데 우리가 순종의 걸음을 떼게 하여 주시고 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회와 나라 민족과 이 세계가 정말 지금 혼돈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 가운데 우리가 반복적인 이 일상 가운데 지치고 또 소망이 없어 보이는 때 주님, 우리가 주님 마음의 낙담과 주님 절망 가운데 있지 않는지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운데 우리 그 임재 가운데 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시며 생명을 건지시며 다시 한 번 더 새롭게 하시며 주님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아버지의 그 손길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